어? 왜?
신나면 더 까매지던 눈동자.
왜 이렇게 늦게 와? 혹시 이거 네 거야? 그건 돌려줘.
나이스 캐치. 20만 원 되겠는데?
그럼 오늘 이거 네가 쏘는 거야? 부탁이야. 제발 돌려줘, 현진아. 이제 좀 공손해졌네, 문동은. 오늘 보니까 문동은은 다리도 예쁘네.
나는 딱 한 번 갔어, 너희 집을.
야, 근데 한 번 가서 내 뇌리에 남아있는 것도 능력이다.
그때 내가 자해행위를 했던 게 내가 정말,
야, 진짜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내가 막 빌면서 막 신문지 깔면서 막 제발 해달라고 그랬어. 너 막 땅바닥에다 그러려고 그랬잖아.
애들이랑 막 그때 장난으로 막 한다고 해가지고 나도 거기, 어,
너 내가 제발 그만하라는 얘기 못 들었지? 기억도 안 나지 너는?
그건 내가,
뭐 이거 아 진짜 이러면 안 된다고. 내가 휴지로 안 돼가지고 막 신문지 가져와가지고 막 바닥에 깔면서 막 너 진짜 기억도 안 나는구나.
맞아, 맞아. 나 기억나, 그거는. 너희 집에 가서 뭐 자해행위를 하고 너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뭐 가서 했던 거. 그 부분,
내가 막 빌면서 막 휴지 깔고 신문지 깔고 제발 좀 그만해달라고 그러는데도 했다 막 친구들 가서 그랬다는 것만 좀 기억해라.
음,
내가 그건 진짜 충격적이었어.
내가 무슨 장애인 성폭행, 장애인 폭행, 막 학교 폭행 주동자, 인생 쓰레기, 인성 쓰레기, 뭐 더글로리 나오는 그런 완전 말도 안 되는 사람이 나는 돼버렸어. 물론 내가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난 그 정도로 나쁜 사람은 아니라고 내가 평생 자부하면서 살 수 있거든.